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JBRTV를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사무엘하 2장부터 5장까지 내용에서 다윗이 명실상부한 이스라엘의 왕으로 오른 후 사울의 아들 이스보셋의 죽음으로 사울 집은 몰락하고 한편 다윗의 집은 강성해져서 예루살렘에 다윗의 도시를 건설하고 블레셋을 물리치는 내용을 말씀드렸습니다. 이 시간도 이어서 다윗의 행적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사무엘하 6장은 다윗이 하나님의 언약궤를 예루살렘으로 옮기는 내용입니다. 이 과정에서 일어난 두 가지 큰 사건을 중심으로 전개됩니다. 6장 1절부터 5절에서 다윗이 하나님의 궤를 운반합니다. 다윗은 3만 명을 모아 성대한 행렬을 만들고 유다의 바알레, 즉 기럇 여아림에 있던 언약궤를 옮겨올 때 웃사가 소를 몰고 수레에 실어 옮겨옵니다. 다윗과 이스라엘 온 집은 각종 악기를 연주하며 기뻐했습니다. 사무엘하 6장 6절부터 7절에 그런데 하나님의 규례를 따르지 않고 수레에 실어 운반하던 중 소가 뛰자 웃사가 궤를 붙들므로 하나님이 웃사를 치셔서 죽습니다. 웃사는 궤가 수레에서 떨어지면 안 되겠기에 붙잡은 것인데 하나님은 그를 죽이셨습니다. 여러분은 이 사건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다윗은 열심히 있었으나 방법이 잘못되었습니다. 하나님의 궤는 민수기 4장 15절에 의하면 레위지파 고핫 자손이 옮겨야 했습니다. 진영이 나아갈 때에 아론과 그의 아들들이 성소와 성소의 모든 기구를 덮는 일을 끝마치거든 그 뒤에 고핫의 아들들이 와서 그것을 나를 것이니라. 그러나 그들은 죽지 않기 위해 어떤 거룩한 것도 만지지 말지니라. 회중의 성막에 있는 이것들이 고핫의 아들들이 나를 짐이니라 하였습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일은 좋은 의도로만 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방법에 따라야 한다는 교훈을 보여줍니다. 또한 인간이 보기에 선한 행위라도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면 죄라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할 것을 교훈합니다. 11절에 웃사의 죽음을 본 다윗은 궤가 자기에게 오는 것이 두려워서 10절에 이에 다윗이 주의 궤를 다윗의 도시 안으로 자기에게 옮기려 하지 아니하고 궤를 옆으로 가져가 가드 사람 오벳 에돔의 집에 들여 놓았다 라고 하였습니다. 그 결과 오벳 에돔은 복을 받았다고 11절에 말씀합니다.
이 내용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하나님은 두려운 분이시지만 동시에 복을 주시는 분이기에 올바른 규례로 하나님을 모시는 사람에게는 은혜와 축복이 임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사무엘하 6장 12절부터 19절은 다윗이 제대로 된 방식으로 언약궤를 모셔옵니다. 바른 방식은 역대상 15장 13절부터 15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모세가 주의 말씀에 따라 명령한 대로 레위 사람들의 자손들이 막대기들을 하나님의 궤에 꿰어 그 궤를 자기들의 어깨에 메었더라. 하나님의 규례대로 옮긴 다윗은 기쁜 마음으로 춤을 추며 하나님 앞에서 즐거워하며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6장 20절부터 23절에 다윗이 춤추며 기뻐한 것을 보고 사울의 딸 미갈은 비웃고 멸시합니다. 그녀는 다윗이 왕의 체면을 버렸다며 비판합니다. 하지만 다윗은 나는 여호와 앞에서 춤을 추었다 라며 더 낮아져 천하게 될지라도 괜찮다며 신앙 중심 자세를 보여줍니다. 미갈은 죽는 날까지 자녀를 갖지 못하는 벌을 받습니다. 6장 끝절 23절에 그러므로 사울의 딸 미갈이 죽는 날까지 자식이 없었더라 라며 6장이 끝납니다. 사무엘하 7장은 다윗이 하나님의 집을 건축할 것을 계획하는 내용이면서 구약 전체에서 가장 중요한 장 중의 하나입니다. 이유는 다윗 언약, Davidic Covenant, 즉 메시아 약속이 이 7장에서 주어지기 때문입니다. 사무엘하 7장은 크게 세 부분으로 요약됩니다. 7장 1절부터 3절에 다윗은 하나님을 위해 성전을 짓고 싶어 합니다. 그래서 대언자 나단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2절에 왕이 대언자 나단에게 이르되 이제 보라, 나는 백향목집에 거하거나 하나님의 궤는 휘장 안에 거하는도다. 그러자 나단은 3절에 나단이 왕께 이르되 주께서 왕과 함께 계시니 가셔서 왕의 마음속에 있는 모든 것을 행하소서 하며 동의합니다. 7장 4절부터 11절은 그 밤에 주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네가 나를 위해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겠느냐? 나는 너를 이집트에서 데리고 올 때부터 아무 집에도 거하지 아니하고 장막과 성막 안에서 걸었다.
나는 내가 거할 백향목집을 왜 건축하지 않았느냐고 어느 지파에게도 말한 적이 없다. 내가 너를 양 우리에서 취해 내 백성, 즉 이스라엘을 다스릴 치리자로 삼았고 네가 어디를 가든지 내가 너와 함께하여 네 모든 원수를 네 눈앞에서 멸하고 네가 땅에 있는 위대한 자들의 이름 같은 위대한 이름을 떨치게 하였다. 내 백성 이스라엘을 위해 한 처소를 정하고 그들을 심으리니 이로써 그들이 자기 처소에 거하며 다시는 움직이지 아니하리라. 또 사악한 자들이 다시는 예전과 같이 그들을 괴롭히지도 못하고 또 내가 재판관들에게 명령하여 내 백성 이스라엘을 다스리게 한 때 이와 같이 그들을 괴롭히지 못하리니 내가 네 모든 원수를 물리치고 너를 안식하게 하였느니라. 또한 내가 너를 위해 집을 세우리라고 친히 네게 말한다. 라며 다윗에게 전하라고 나단에게 말씀하십니다. 7장 12절부터 17절은 하나님이 다윗에게 언약하신 아주 중요한 내용입니다. 네 날들이 차서 네가 네 조상들과 함께 잘 때에 내가 네 뱃속에서 나올 자 곧 네 뒤를 이을 네 씨를 세우고 그의 왕국을 굳게 세우리니 그는 내 이름을 위해 집을 건축할 것이요 나는 그의 왕국 왕좌를 영원토록 굳게 세우리라. 나는 그의 아버지가 되고 그는 내 아들이 되리니 만일 그가 불법을 하면 내가 사람들의 막대기와 사람들의 아이들 채찍으로 그를 징계하리라. 그러나 내가 네 앞에서 물리친 사울에게서 내 긍휼을 빼앗은 것 같이 그에게서 그것이 떠나게 하지는 아니하리라. 네 집과 네 왕국이 네 앞에서 영원히 굳게 서고 네 왕좌가 영원히 굳게 서리라 하라 하시니라. 이 모든 말씀과 이 모든 환상 계시대로 나단이 그렇게 다윗에게 말하니라. 이 말씀을 다시 정리하면 다윗의 씨가 왕위를 이어갈 것이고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집을 지며 그의 나라와 왕위는 영원할 것이라는 말씀입니다. 사무엘하 7장 18절부터 29절은 다윗이 주님을 찬양하며 감사의 기도를 드립니다. 다윗은 주여, 내가 누구이기에 이런 큰 은혜를 주십니까? 라고 고백합니다. 이것은 자신의 낮음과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하는 겸손한 기도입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다음과 같이 기도합니다. 주 하나님이여, 말씀하신 것을 영원히 굳게 하옵소서.
참된 신앙인은 하나님의 약속을 믿고 약속의 성취를 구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다윗은 자기 공로를 내세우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를 인정합니다. 다윗의 신앙적 위대함은 바로 이 겸손에서 나옵니다. 사무엘하 8장은 다윗이 왕이 된 후 주변 나라들을 정복하고 국경을 확장하며 국가를 안정적으로 세워가는 과정을 기록합니다. 핵심은 다윗의 성공이 다윗 자신의 능력 때문이 아니라 주님께서 그와 함께 하셨기 때문이라는 점입니다. 1절에서 다윗은 사울왕 시절 이스라엘을 괴롭혔던 블레셋 사람들을 쳐서 굴복시키고 다시는 위협하지 못하게 합니다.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을 차지해 나가는 과정으로 사울이 완성하지 못한 과업을 다윗이 완성합니다. 2절은 모압을 굴복시킵니다. 민수기 24장 17절에 야곱에게서 한 별이 나오며 이스라엘에서 한 홀이 일어나 모압의 구석구석을 치고 셋의 모든 자손을 멸하리라 라고 기록된 말씀을 다윗이 이룬 것입니다. 3, 4절은 다윗이 소바왕 하닷에셀을 정복하여 유프라데 강 근처까지 북쪽으로 진군합니다. 이 전투에서 병거 1000대, 기병 700명, 보병 2만 명을 생포함으로 다윗 왕국의 국경이 북쪽 끝까지 확장됩니다. 이 과정에서 다윗은 모든 병거의 말들의 다리 힘줄을 끊고 다만 그것 중에서 100대의 병거에 쓸 것들만 남겼더라 라고 했는데, 이는 신명기 17장 16절에 자기를 위해 말을 많이 늘리지 말며 말을 많이 늘리려고 백성을 이집트로 돌아가게 하지 말지니라 라는 말씀을 의지했던 것입니다. 8장 5절부터 17절에서 다윗은 다마스쿠스까지 정복하고 전리품을 주님께 드립니다. 6절에 다윗이 어디를 가든지 주께서 그를 보존하시니라 라고 약속하심으로 다윗은 승승장구할 수 있었습니다. 8장 13절부터 18절에서 다윗은 에돔을 정복하고 이스라엘의 속국으로 삼고 요압을 군대 장관, 여호사밧을 국왕 기록관리, 사독과 아히멜렉은 제사장, 스라야는 서기관, 브나야는 그렛 사람과 블렛 사람의 감독관, 그리고 다윗의 아들들은 우두머리 치리자들이 되는 것으로 사무엘하 8장이 끝납니다. 지금까지 드린 말씀은 사무엘하 6장부터 8장까지를 요약 설명하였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이어서 다윗 왕의 이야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의 댓글이 더 좋은 영상을 만듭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고맙습니다.